우리 오늘의 말씀은요, 마태복음 3장 1절부터 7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3장 1절부터 7절까지 말씀. 마태복음 3장 1절부터 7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찾으셨을까요? 우리 한 절씩 교독합니다. 그때 세례 요한이 이르러 유대 광야에서 전파하여 말하되, 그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자라. 일렀을 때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가 오실 길을 곧게 하라 하였느니라. 이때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요단강 사방에서 다 그에게 나와. 함께합니다. 요한의 많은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세례 베푸는 대로 오는 것을 보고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를 가르쳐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아멘. 옆분과 인사합니다. 당신을 만나서 행복합니다. 우리 행복한 얼굴로 우리 오심을 감사합니다. 오늘은요, 오심을 기다리는 사람들이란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지금 대림절인 우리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심을 기다리는 절기를 우리 경건한 마음과 감사함의 마음으로 기다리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예수님은 언제 오십니까? 예수님은 언제 오실까요? 12월 25일? 우리 성탄절날? 우리 그때 오십니까? 예, 그때 오신다라고 쳤을 때, 그리고는 어떻게 하십니까? 오신 다음에 그냥 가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요, 제가 대림절을 준비하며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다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는 정말 예수님이 오심을 잘 준비하고 있는가? 그런데 기도를 하며 할수록요, 아니다라는 생각이 자꾸만 들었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는 분명 찬양도 하고 특송도 준비하고 우리 또 트리도 만들고 우리 집에서도 예쁘게 꾸미고 있는데 왜 그런 생각이 들까? 그 이유는요, 바로 내가 예수님이 오심을 준비하고 있지 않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교회에는요, 예수님이 오십니다. 그런데 정작 내 삶에는 예수님이 오십니까? 정작 내 가정 안에는 예수님이 오십니까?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제일 먼저 나의 삶에, 나의 가정에 예수님이 오셔야만 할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보다 정확하게 알 수가 있는데요. 세례 요한은 오늘 이처럼 말합니다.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천국은요, 어떻게 왔다라는 것입니까? 가까이 왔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무엇입니까? 사람들이, 즉 천국에 살아야 되는 그 사람들이 어떻게 되었다라는 것입니까? 준비가 아직 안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은 또 이렇게 외칩니다. 회개하라. 아멘. 왜 회개하라 외쳤을까요? 천국은 분명히 가까이 왔는데 그들이 준비가 아직 덜 됐기 때문에 회개하라 외쳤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먼저 정리할 것이 있기 때문에, 먼저 내려놓을 것이 있기 때문에, 먼저 씻어야 하는 그 문제가 있기 때문에 회개하라 외쳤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천국은요, 천국이 아직 준비가 덜 돼서 우리가 천국을 못 누리는 것이 아님을 오늘 말씀을 통해 이야기합니다. 즉 대림절 또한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오늘을 대림절을 준비하며 사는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되는데요. 예수님도 마찬가지임을 기억하시길 원합니다. 예수님이 아직 오실 준비가 되지 않아서 안 오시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직 준비되지 않아서, 우리가 아직 준비가 덜 됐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이요, 못 오시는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사랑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요, 우리가 준비되면요, 언제든 오실 수 있으십니다. 할렐루야. 사랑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오셔서 내 삶에, 내 가정에 계실 때 우리는 천국을 누릴 수 있고요, 행복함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것임을 기억하시고 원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면 우리는요, 어떻게 해야만 할까요? 오늘 세례 요한이 외침을 통하여 우리 또한 주님이 오심을 기다림을 하는 우리 복된 성도님들이 되시길 원합니다. 세례 요한은요, 첫 번째로 이 말을 하였습니다. 회개하라. 할렐루야. 우리 이 시대나 지금이나 예수님께 나아가는 것을 막는 것은요, 바로 죄입니다. 우리 요즘 시대에는요, 죄를 죄라고 말하기도 어려운 시대가 되었습니다. 우리 예전에는 담배 피는 고등학생들을 보면 어떻게 했습니까? 우리 어른들이 호통을 쳐줬습니다. 그러면 아이들은요, 어떻게 합니까? 수긍하고 우리 그 자리를 피하기 바빴습니다. 그런데 요즘에는 어떻습니까? 우리 담배 피는 아이들을 보면요, 눈이 마주칠까봐 우리 고개를 숙이고 조용히 지나갑니다. 우리 피하기 급급한 시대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동성연애는 또 어떻습니까? 예전에는요, 그 모습을 보면 죄라고 당당하게 이야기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요즘에는 어떻습니까? 요즘에는요, 동성연애자들을 봐도요, 인정하고 보호해줘야 된다는 우리 문화가 되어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죄는요, 감추고 보호하고 인정한다고 죄가 되지 않는 것이 아님을 기억하시기 원합니다. 죄는요, 분명히 죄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죄를 보호하고 감싸면 감쌀수록요, 죄가 우리 깨끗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예수님과 점점 멀어지는 것임을 기억하시기 원합니다. 그렇게 이러한 삶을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 세례 요한은요, 외쳤다라는 것입니다. 2절 말씀이 있죠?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세례 요한은요, 오늘 바리새인들과 같은 사람들에게, 사두개인들과 같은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회개하라. 우리 천국이 가까이 왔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천국을 누리려면, 예수님이 우리 안에 오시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회개해야만 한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 7절 말씀이죠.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독사의 자식들아, 우리 좀 어감이 센 말입니다. 그죠? 그런데 왜 세례 요한이 이처럼 말했을까요? 우리 아까 예를 든 것처럼요, 예수님과 멀어진 삶을 사는 자들 때문에 이처럼 이야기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러한 죄를 안고 있는 한 예수님은요, 내 안에 안 오십니다. 내 가정에 안 오십니다. 그리고 내 안에 머물러 계시지 않고요, 내 가정 안에 머물러 계시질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도 고쳐야만 될 줄 믿습니다. 고치지 못한 그 성품이 있다면, 끊지 않는 죄악의 습관들이 있다면, 정리하지 않은 죄의 관계들이 있다면, 내려놓지 않은 죄된 욕심들이 있다면 회개하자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회개할 때 예수님이 오십니다. 우리가 회개할 때 예수님이 내 안에 머무르십니다. 우리가 회개할 때 내 삶이 천국의 삶으로 시작됨을 믿으시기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회개는요, 도대체 무엇을 하는 것입니까? 회개는요, 잘못했습니다라는 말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회개는요, 우리 방향을 완전히 바꾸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어제까지 죄를 향해 가던 그 발걸음이 있다고 하면요, 이제는 그 발걸음을 하나님께로 완전히 돌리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어제까지 내가 욕심에 따라갖고 우리 살았던 삶이 있다고 하면요, 이제는 어떻게 하라는 것입니까? 내 욕심이 아니라 주님의 뜻을 따라 살기로 결단하며 걸어가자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회개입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은요, 광야에서 외쳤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예수님이 오시길 원하십니까? 안 원하십니까? 내 삶에 예수님이 머물길 원하십니까? 머물러 있지 않길 원하십니까? 오늘 회개하는 복된 성도님들이 되시기 원합니다. 그럴 때 예수님이 내 안에 오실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례 요한은요, 두 번째로 무엇을 하라 이야기하느냐? 오시는 그 길을 곧게 하라 말씀하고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3절 말씀이죠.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우리 곧게 하라는 것은 무슨 말이냐면요, 삐뚤어진 그 길을요 곧게 펴라는 것입니다. 구부러진 마음이 있다고 하면 그것을 바로 잡으라는 말입니다. 또 막혀있는 관계가 있으면요, 그것을 뚫어 버리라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길이요, 삐뚤어진 길이 있다고 하면요, 자동차도 우리 바르게 가고 싶어도 바르게 갈 수가 없습니다. 그 길을 따라 삐뚤삐뚤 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또 길이 막혀 있으면요, 아무리 고급차가 오고 좋은 차가 와도요, 앞으로 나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 그러니 우리 모습 속에서도요, 곧은 길을 만드는 모습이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예전에요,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어떤 동네에, 좀 시골 동네에 우리 고급 아파트가 우리 들어선 것입니다. 그런데 메인 도로가 되는 그 도로에 아주 오래된 담벼락 하나가 중간에 우리 그대로 남겨둔 채 공사가 마무리되고 말았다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이요, 이제 분양을 끝나고 그곳에서 살게 되면서 차들이 점점 늘어나기 시작하였는데 그 담벼락 하나 때문에 아침마다 우리 차가 막히게 되고 이 담벼락 하나 때문에 사고도 일어나게 되고 싸움도 벌어지게 되고 매일같이 아침이 전쟁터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요, 나중에 우리 다 의견들을 모아갖고 이 담벼락을 허물게 되었는데요. 그러자 어떻게 되었을까요? 길이 열려지고 막힘이 풀려지고 차들이 시원시원하게 다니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마음속에도요, 이러한 담벼락이 있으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길을 곧게 할 뿐만 아니라 막힌 것을 뚫는 우리 준비가 되어 있어야만 된다라는 것입니다. 내 마음 속에도요, 우리 담벼락들이 있으면 이를 허물어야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내 안에 미움이라는 담벼락, 자존심이라는 담벼락, 우리 용서하지 못하는 굳은 마음이라는 담벼락, 고집이라는 담벼락들이 길 중간에 떡하니 버티고 있으면요, 예수님이요 오시질 못하고 우리 만다라는 것입니다. 오시려고 하는데 이것들이 버티고 있으면 우리에게 깊숙이 들어오시지 못하고 말임을 바라보시고 원합니다. 그러니 예수님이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 안에 머무르길 원하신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 모습들을요, 우리는요, 완전히 제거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 모습이 바로 곧게 하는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길을 곧게 하라. 그래서 두 번째 세례 요한은 말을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회개하고 우리 마음의 길을 곧게 할 때 예수님은 우리에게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 머물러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 삶을, 우리 가정을 천국으로 바꿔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그런 성도님들이 되셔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5절부터는요, 두 유형의 사람들이 나옵니다. 5절과 6절 말씀을 먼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우리 첫 번째 유형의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정말로 회개하고 예수님이 오실 그 길을 곧게 한 사람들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은요, 예루살렘과 온 유대아 사방에서 나와갖고 어떻게 합니까? 자기 죄를 자복하고 세례를 받고 우리 새 사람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그런데 7절에 보면 또 이런 사람이 나옵니다. 우리 7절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이 사람들을 가리켜 세례 요한은 독사의 자식들이라 이야기를 했는데, 이 사람들은요, 겉모습은요 신앙인입니다. 그런데 속이 변하지 않은 사람들이었다라는 것입니다. 회개하지 않았고 또 주님이 오실 길을 곧게 하지 않았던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예배는 드리는데 삶은 전혀 예배드리지 않는 사람. 율법은 잘 알고 있는데 그 안에 사랑은 없는 사람. 오늘날로 치면요, 교회는 나오는데 회개치는 않고, 직분은 있는데 변하치 않고, 직책은 있는데 눈물 흘리지 않는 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은 이들에게 임박한 진노를 어찌 피할까라고 외쳤다라는 것입니다. 사랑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요, 5절과 6절처럼요 회개하고 길을 곧게 하는 사람들이 되고 싶으십니까? 아니면 7절 말씀처럼 독사의 자식들이 되고 싶으십니까? 우리 사랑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요, 우리 삶에 오시고 싶어 하십니다. 예수님은요, 이미 준비가 되어져 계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우리 예수님을 맞이할 준비가 되어지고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이 내 삶에, 내 가정에 오시길 원하십니까? 머물길 바라십니까? 그러면요, 우리는 5절과 6절 말씀처럼요, 오늘 회개하는 사람들이 되셔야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을 맞이하기 위하여 예수님이 오실 그 길을 곧게 하는 사람들이 되셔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5절과 6절 말씀을 보면요, 이들은 자복하였습니다. 회개하고 세례를 받음으로 우리 새 사람이 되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새 사람이 되었다, 변화되었다. 이 얼마나 은혜로운 말씀입니까? 사랑 성도 여러분, 우리도 그렇게 되셔야 될 줄 믿습니다. 누군가가, 우리 자녀가, 또 우리를 알고 있는 누군가가 너는 독사의 자식 같아, 이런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은혜 받은 사람, 우리 말씀대로 사는 사람, 그 사람들이 되셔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오늘 말씀을 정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대림절은요, 막 트리를 만들고 막 장식만 요란하게 하는 절기가 아닙니다. 우리 마음을 준비하는 절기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요, 반짝거리고 화려한 성탄 장식 위에 오시는 분이 아니라 회개한 우리 심령 위에 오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은요, 그래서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을 기다린다라는 것은 그냥 달력으로 성탄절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고 내 삶의 방향을 바꾸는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예수님을 온전히 맞이하기 위해 우리는 뭐를 해야 하냐는 것입니다. 우리 세례 요한이 말하였지요. 우리는요, 죄를 정리하며 회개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구부려졌던 마음의 길을요, 곱게 하셔야 될 줄 믿습니다. 관계의 담벼락이 막혀 있다면, 미움으로 담벼락이 완전히 꽉 막혀 있다면 용서를 선택할 수 있는 복된 성도님들이 되시기 원합니다. 고집으로 주님이 오실 길이 막혀 있다면 순종으로 오늘 그 길을 평탄히 하는 복된 성도님들이 되시기 원합니다. 이것이 주님이 오실 길을 예비하는 사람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 대림절 두 번째 주일, 주님이 우리 각자의 심령 앞에 조용히 서서 말씀하실 줄 믿습니다. 나는 내 집에 들어가고 싶다. 할렐루야. 오늘 그 문을 열 수 있는 복된 성도님들이 되시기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문을 여는 결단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회개의 문을 열어주시기 원합니다. 용서의 문을 열어주시기 원합니다. 순종의 문을 열어주시기 원합니다. 그때 예수님은요, 우리에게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 머무십니다. 그래서 내 삶을 주관하여 주실 것이고요, 내 가정을 우리 축복으로 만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삶 가운데, 우리 가정 가운데 평강을, 기쁨을 주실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이 이 예배가 형식적인 대림절 중의 하나의 예배가 아니라 내 삶에 예수님이 실제로 오시는, 예수님을 만나는 그 시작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내 삶이 달라지고 말이 달라지고 선택이 달라지고 관계가 달라지고 나의 신앙의 방향이 완전히 달라지는 그건 참된 회개 예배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